네, 신현 사 리 위치한 아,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아, 저희가 촬영을 몇 번 왔지만 또 저희 신 팀장님과 새롭게 한번 촬영하러 다시 왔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단지가 지금 또 새로 지금 짓고 있어요. 지금 골조도 올라가고 있어서 그래도 요 골조는 다음에 한번 촬영해 드릴게요. 자, 팀장님 큐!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신승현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홈물리 박산 큐 이사입니다.
어, 저희는 오늘 신현 사리에 와 있죠.
네네.
근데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은요.
네.
어, 건축 구조는요, 어, 지상 삼 층이고요.
네.
지하 벙커 주차장도 있습니다.
그쵸? 네.
그죠?
이렇게 보면 삼 층 건물이고 벙커는 이 아래로 돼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여기 그리고 대지 면적은요, 백이 평이고요.
네. 네.
건축 연면적은 칠십, 구십칠 평입니다.
네.
그죠?
건축 면적 크죠?
커요. 엄청 큽니다.
어우, 삼 층까지 있어서 상당히 큽니다.
네네, 그렇죠. 기반시설은요, 어, 도시가스 설치 예정에 있고요.
네. 네. 네네.
상하수도 인입이 되어 있고요.
네.
어, 정화조는 개별 정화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죠? 음, 보시는 것처럼 롱 브릭 타일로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고요.
네. 네. 네.
여기 총 세대는 한 스무 세대 정도 되는데요.
이쪽으로 뒤로, 이쪽으로 보시면 부지가 쭉 있죠?
네, 이쪽으로 앞으로 계속.
지금 저기 골조도 올라가고 있고 저 위에까지 쭉 다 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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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전망이 숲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네, 쫙 이렇게, 어, 다 지어지면 되게 이쁠 그런 전원주택 단지예요.
네.
그쵸?
네, 여기는 지하 벙커 주차장이 있는 세대입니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요, 어, 마당도 있어요.
네.
그죠?
맞아요. 네.
어, 마당도 있고, 한번 마당 한번 보실게요.
마당으로 해서 저 앞마당까지 이어집니다.
네, 네, 여기 이렇게 보면 디딤돌로 이렇게 잘 해주셨어요.
네. 네.
밑에 자갈로 깔아주시고요.
아, 그렇죠? 네네.
그죠?
네, 관리 편하게. 네.
아, 여기도 보시면, 예, 이렇게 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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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바퀴로 이렇게 돌아, 돌게 돼 있어요.
네. 이렇게 쭉 디딤석으로 쭉 한 바퀴 돌아갈 수 있어요. 네.
그죠?
네네.
그 마당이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네.
그죠? <laughs> 네네네.
여기가 이제 마당이 넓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관리하기 편하게 잔디마당과 네.
네, 잔디도 있어요. 잔디 마당 있고 여기 돌데크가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네. 돌데크도 깔끔하게 깔려 있습니다.
그죠? 어, 넓어요.
넓죠?
넓습니다.
충분하죠? 이 정도면.
네.
네.
어, 여기도 이렇게 또 타일로 포인트를 주셨어요.
네. 네.
이만큼 이렇게 주셨고, 여기 수전 콘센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 포인트 줬죠? 네. 맞습니다.
여기는 나중에 어닝을 하나 이렇게 설치하셔도 좋을 듯 하죠.
어닝 하셔도 되고 썬룸 하셔도 되고.
네, 썬룸 하셔도 되고요.
네. 네, 저 주방부터 이어서.
네. 어, 이 공간이 커요.
네.
그죠?
크죠?
어, 여기 나중에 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이제 썬룸.
그렇죠.
어디까지 하냐면 저는 여기 이제 여기서 저 제 있는 자리까지, 아니면 확장해서 저 끝까지.
여기는 네. 아, 거기까지? 아, 끝까지.
네, 네. 그래도 넓고.
여기 또 여자분들이 좋아하시는 폴딩 도어 달려 있죠.
네. 이어져 있으니까.
그죠?
네.
네, 나중에 여기서 뭐 바베큐 파티 하셔도 좋고요.
네. 폴딩도 편하죠, 여기.
네, 그렇죠. 여기 다이닝 룸이랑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네.
그죠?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자, 현관으로 한번 가보시도록 할게요.
네.
아, 여기는 세대 입구인데요.
네. 네.
이렇게 위에 보시면 포치 공간도 해주셨고요.
포치 공간 잘 됐죠? 네.
여기 보시면, 아, 보시기 전에 <gasps> 문이 이렇게 두꺼워요.
네. 어, 그쵸. 현관문도 이렇게 두껍게.
예, 도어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네.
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푸시풀 도어락. 네. 전시 상당히 어, 충분히 넓죠?
오, 넓어요.
네.
넓어요. 여기가 건, 건축 연면적이 구십칠 평이다 보니까요, 상당히 넓습니다.
네. 네. 근데 아래도 신발장도 있어요.
네, 그렇죠. 아, 밑에도 있죠.
네.
맞아, 맞습니다.
네네.
여기도 이렇게 신발장을 둘, 넷, 여섯, 여섯 칸으로 나눠져 있는 신발장이 있습니다.
네. 근데 위에가 넓은데도 위에도 선부장까지도 있어요.
음, 네. 아, 그렇네요.
<laughs> 저기 손이 안 닿아요.
<laughs> 그러네요. 네, 손이 안 답니다.
저기, 저기는 의자나 사다리 놓고 올라가야 됩니다.
<laughs> 거의 뭐 이 미터가 넘어야 이렇게 손이 닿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점프해야 됩니다. 네.
제가 한번 여기 한번 천장을 한번 재볼게요.
네.
어느 정도 나오는지.
이 미터 팔십 나올 것 같아요.
예, 이 미터 육.
이 미터 육십?
아, 이 미터 육십 나옵니다.
어, 그래요?
오, 크죠?
높아 보이는데.
<gasps> 진짜 높아 보이는데 요, 요 정도 돼요.
음.
여기도 이렇게 매립등이 다 달려 있습니다.
어, 이 미터 육십. 네, 맞습니다.
그죠? 여기는 도장 마감으로, 어, 도장 마감입니다.
네, 도장 마감이 있고, 스위치가 제가 좋아하는 르그랑 스위치예요.
네. 아, 아, 그래요?
독일 르그랑 스위치. 네, 수입, 어, 네.
어, 아주 이쁘게 생겼어요.
그렇죠.
네.
터치 감도 되게 좋아요.
아, 어, 여기 바닥은 원목마루예요.
네. 네.
원목마루.
네.
오, 색깔 산뜻합니다. 그죠?
그쵸? 밝은 색깔로.
벽면도 다 도장 마감으로 이렇게 해주셨고요.
깔끔하죠?
네.
네.
아, 여기 보시기 전에 저희 우선 벙커 주차장으로 연결되어 있는 지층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네. 네.
네.
그럴까요? 네. 지층은 이렇게.
지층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센서 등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네. 네.
여기 다 도장 마감을 해주셨어요. 여기 픽스창 있어서 밝아요.
네.
오, 여기 보시면 바닥을 방켈라이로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그죠?
네, 이쪽은 지층 전실처럼 돼 있죠.
와. 네.
네, 이쪽에 밑에 창고도 있고, 네.
네, 창고도 있습니다. 그죠? 여기도 이렇게 신발장이 세 칸으로 나눠져 있어요.
신발장. 네. 네, 네.
그죠? 세 칸으로 나눠져 있고요.
네.
여기도 이렇게 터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지하 벙커 주차장이에요. 차 두 대 정도 주차 가능하고요.
충분히 되겠죠? 네.
네, 오버헤드 도어 위에 달려 있습니다.
양쪽으로.
그죠?
네.
어, 여기도 상당히 넓습니다. 그죠?
그렇죠.
넓어요.
네.
오! 여기는 작은 멀티룸?
네, 맞아요.
<laughs> 그쵸?
창고로 써도 되고, 작은 멀티룸.
음. 어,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자동차 연장을 이렇게 걸어놓고 뭐 이렇게 수리할 때 쓰는 그런 공간으로 가시셔도 좋을 듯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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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은 진짜 여기다가 울림, 울림도 좋고 그러니까 진짜 영화관, 작은 영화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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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영화관?
네, 작은 영화관. 스크린 쏴서.
아, 진짜. 어, 여기 드럼도 좋을 것 같아요, 드럼.
그런, 그러니까 자기만의 공간.
음, 음.
근데 여기 이렇게 환기구도 있고 창문도 있습니다.
네. 어, 그렇죠. 어, 예. 창문도 있네요.
네.
환기창도 있고.
네.
어, 문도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활용하기 좋겠죠?
네, 충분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한번 재보죠.
여기가 길이가 어느 정도 되냐면 삼 점 육 미터.
삼 점 육 미터.
네, 삼 점 육 미터.
폭은 네.
여기는요 이 점 사 미터.
이 점 사 미터. 근데 좀 기, 길죠?
넓어요. 네, 넓습니다.
네.
그죠?
네, 충분하죠, 이 정도면?
네, 충분합니다.
네.
자, 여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 다시 일 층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여기도 중간에 여닫이문 이렇게 해주셨어요.
요게 좋은 거예요.
네, 예, 그렇죠.
왜냐면 중간에 여닫이문 해서 지금 겨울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밑에서 올라오는 거를 차단시켜 줄 수 있어요.
여닫이문. 음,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자, 일 층 아까 들어오시다 보면 옆에 바로 방이 하나 있어요.
네. 네. 그쵸.
네, 여기도 이렇게 벽지로 마감되어 있는 간접 조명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네.
여기도 매립등 들어가 있고요. 시스템 창호 달려 있습니다. 네.
벽지가 깔끔하게 잘 시공돼 있죠? 네.
네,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요.
네.
엘엑스 하우시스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한 게 있는데요.
네네.
아, 스위치가, 콘센트가 일, 이, 삼.
네. 어, 그렇네요. 일, 이, 삼.
<laughs> 일, 구, 이, 구, 삼, 구.
일, 이, 삼. 우와.
<laughs> 특이하죠?
이야, 그렇네요.
근데 방마다 다 그래요.
아, 방마다 그래요?
네.
여기 보시면 랜선도 다 들어와 있어요.
아, 그렇죠. 통신선. 네.
우와, 여기 방이 일 층에 삼 점 이 미터, 삼 점 이 미터, 그 다음에 보시면
삼 점 이 미터. 네. 길이는
삼 점 삼 미터, 삼 점 삼 미터.
어, 삼 점 삼 미터, 삼 점 이 미터 거의 정사각형 가까운 방입니다.
우와, 그렇죠. 어, 방이 또 이렇게 일 층에 네, 작지 않습니다.
음, 작지 않죠? 네. 시스템 에어컨 잘 돼 있고요.
이야, 깔끔해요.
네. 개, 개별 난방도 돼 있고.
벽지. 네, 벽지도 굉장히 잘 시공을 해주셨어요.
맞습니다.
조절, 온도 조절기, 개별 온도 조절기 달려 있고요.
네. 네.
자, 여기도, 어, 게스트 화장실 이렇게 있는데요. 양변기, 세면기, 거울 수납장 해주셨고요.
네. 네. 그리고 타일도 이쁜 걸로 시공됐어요.
어, 여기 샤워부스 이렇게 또 만들어 주셨네요.
네.
샤워기기, 해바라기 수전, 환기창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어, 이것도 갬성이네요.
그쵸?
어, 갬성.
아쿠아, 아쿠아 타일.
예, 어, 이뻐요. 색깔도 어떻게 이쁘죠, 이렇게?
그리고, 그쵸. 그리고 요게 이제, 어, 샤워부스 중에 무인지, 무인지, 네, 무인지로 시공돼 있어요.
아, 네. 아, 무인지. 아, 그렇네요.
네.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죠, 무인지가?
어, 깔끔해요.
현재 있는 것보다.
바닥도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해 주셨고요.
그렇죠. 바닥도 좋습니다.
네. 오, 여기 거실이에요.
개방감 완전 좋죠?
어, 개방감 너무 좋아요. <gasps> 대형 창호가 이렇게 두 면에 있어요.
<laughs> 네. 네네.
와, 픽스 창이랑 시스템 창호.
시스템 창호. 네.
네, 엘엑스 하우시스.
네.
여기도 엘지 하우시스로 되어 있습니다.
네. 양면으로.
네.
그래서 요, 요쪽이 동향, 남향 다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
여기도 앞에 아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네.
남, 아, 남향, 서향. 아, 네.
여기 보시면은 방칼라인으로 이렇게 딱 다 되어 있어요. 네, 그쵸?
네네네. 네.
이렇게 보시고, 여기 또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인 엘디케이 구조로 가지고 있죠.
네. 근데 약간 주방이 꺾여서 저쪽 안쪽에는 좀 지저분한 게 안 보일 정도 있습니다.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어, 어, 여기 이사님이 좋아하시는 음, 스위치 이렇게, 네, 여기 월페이드도 있고요.
네. 네. 스위치가 짜라락 있죠? 순서대로? 네.
와, 이게 쫙 있습니다. 무슨 비행기 타는 것 같아요.
네. 네, 다다다다닥.
비행기. 어.
<laughs> 다 외워야 돼요.
그렇네요.
네.
어, 여기 식탁도 굉장히 넓어요.
네. 네.
기역자로 이렇게 해주셨는데, 어, 그렇네요.
네. 하이막스로 시공이 됐어요. 네, 엘지 하이막스. 네.
하이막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게, 이게 밀레 건데요.
밀레, 어, 밀레인데 후드 일체형.
오, 후드, 여기 후드가 있나 봐요.
네.
그죠?
가운데 후드가 있어요. 필터가 있습니다.
어, 사구예요, 사구.
산소 필터가. 네.
하나, 둘, 셋, 넷.
프리존. 네.
오.
프리존, 밀레, 후드 일체형.
어, 저는 근래에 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비싸요. 이거.
네, 그런 것 같아요. 밀레 거.
이것도 육백만 원 정도 합니다.
아, 육백만 원이요?
네네네.
어, 그래요.
딱 봐도 비싸 보이지 않나요?
비싸 보여요. 어, 여기는 무늬목으로 이렇게 해주셨나 봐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여기에 상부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상부장도 고급스럽죠? 네.
고급스러워요. 상부장 다 고급스럽고 수납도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이렇게 보시고 하이막스, 아, 일체형이 있네요.
요것도 하이막스. 하이막스로 같이 일체형으로. 네, 똑같이.
오, 여기도 시공을 좀 해주셨어요.
네. 네, 여기를 일체형으로 했기 때문에 통일감이 있죠.
어, 어. 아, 그렇네요.
이게 비싼데도 요 벽면까지 다 하이막스로.
야, 요 안쪽까지 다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다 상판인 거예요. 그러니까 싱크대 상판. 네.
와, 여기 환기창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요것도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싱크볼 레지녹스 되어 있고요.
네, 레지녹스. 네. 네, 네덜란드 거.
얘는, 네, 얘는 일체형입니까?
요것도 같이 일체형이에요. 네, 네, 네.
아, 일체형 싱크볼이랑 수전, 네, 일체형이고요.
네. 레지녹스 거.
여기도 하부장이 이렇게 있어요.
네, 네.
하부장은 어, 요건 그냥 합판인가 봐요? 아닌가요?
요거는 이제 오면 도장이라고 하죠. 오면 도장.
아, 그래요?
네네네.
오, 도장입니다.
도장이에요. 도장 마감인데 오면 도장. 네.
아, 여기도 식기세척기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네.
야, 여기 냉장고도 이렇게 냉동실 김치냉장고, 어?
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얼마 전에 본 집이랑 똑같은 느낌이네요.
네, 그렇네요.
네. <laughs> 네, 네.
똑같네요. 여기 위에 상부장도 이렇게 해주셨고요.
네, 네.
매립 조명, 간접 조명 다 들어가 있고요.
맞습니다. 네.
광파 오븐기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도 하부장, 네, 밥통자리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밥통 자리. 네. 어, 수납 상당히 많죠.
오, 여기도 장을 와인, 어, 여기도 라인 등을 해주셨어요.
와인장, 이제. 어, 여기는 이제 와인이랑 이제 뭐 위스키 뭐 이런 거 비품 같은. 그래서 고급스럽죠.
그죠? 어, 고급스러워요.
네. 네.
어, 색깔이 어, 참 독특한 색깔인데 되게 이뻐요.
네. 약간 민트 향에 약간 아이보리 비슷하게.
네. 어, 그렇죠. 네.
네.
야, 이 색깔 참 이쁘네.
좋죠.
네, 여기도 장을 이렇게 키 큰 장을 설치해 주셨어요.
네.
여기도,
여기는 시스템 방장이겠죠?
예, 그럴까요?
당연히. 네.
시스템 망장?
네.
오, 그렇네요.
시스템 방장.
시스템 망장.
네.
와, 여기도 이렇게 양쪽으로.
네.
야, 여기 잘 해주셨네요, 이렇게.
네. 수납이 많이 되죠?
그럼요.
안쪽까지. 네.
오, 참 근사하게 잘 해놓으셨어요.
네. 네.
여기도 이렇게 칸수.
그냥 일반. 네.
여기 라면이나 뭐 통조림 같은 거, 커피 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잡다한 것들. 네. 맞습니다.
여기도 다용도실인데요.
네.
밑에 바닥은 포세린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이 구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보조 주방.
그죠? 보조 주방, 싱크볼도 다 있고요. 수전도 있고, 음, 사 채널, 씨씨티비 사 채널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요거는 뭐죠? 요거는 그냥 이렇게, 네, 배전판인데요.
배전판이죠, 배전판. 배전판. 아, 조명 배전판.
요것도 좀 가려주셨어요, 이쁘게.
네. 네네.
네, 여기도 장이 이렇게 있고요. 어, 장이 아닙니다. <laughs> 보일러실.
<laughs> 보일러실이죠, 다용도실이니까.
아, 요즘엔 이 보일러를 가려주는 센스 있는 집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죠?
네.
와.
밑에도 배관을 가려주셨겠죠.
네, 밑에도 이렇게, 예, 배관 가려주셨어요.
네. 네, 배관 가려준 센스. 네.
어우, 심플해요. Good.
그쵸.
네, 심플합니다.
좋죠? 네.
어, 어, 저 조명 보이시나요?
네. 요게 이제, 어, 좀, 좀 이제 많이 처음 봤을 땐 신기했는데 많이 써요, 쓰기는.
우와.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어, 여기 약간 스타워즈 같은 그런 분위기예요.
신기하죠, 이것도? 네. <laughs> 이렇게 선으로 받쳐서 이쁘죠, 이거.
그죠? <laughs> 예, 어, 이뻐요.
이 조명도. 네.
어, 요즘 조명 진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식탁 자리도 한 팔 인용까지 충분하겠죠?
네. 네네, 충, 충분해요.
여기서. 네.
충분해요. 이거 더 늘려, 늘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끝까지.
여기다 다 도장 마감, 라인 등 이렇게 해주셨어요.
맞습니다. 네네. 네.
야, 간접 조명 이뻐요. 여기 실링팬도, 실링팬도 이렇게 돌아갑니다.
도장, 음.
그죠?
지금은 안 돌리는데, 도, 실리펜.
<laughs> 네.
네.
네, 이렇게 달려 있어요.
네.
자, 이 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여기는요, 어, 여기 계단은 무늬목으로 쓰셨어요.
네.
여기 철제 난간에 센서 조명 이렇게 있고요.
네네네. 네. 네. 나무 계단 이것도 괜찮죠?
네, 네, 괜찮습니다.
네. 엄, 음.
여기도 도장 마감 이쁘게 해주셨어요.
네.
위에도 다 도장 마감.
도장, 던웨이드 우드 도장 마감으로 됐습니다.
오, 여기도 등을 이렇게 달아주셨는데요.
네. 네.
어, 등 되게 특이해.
픽스창도 너무 크게 너무 잘 나왔죠?
어. 예, 픽스창도, 어, 저기 풍경을 한번 봐주세요.
네. 물론 집은 들어오긴 하는데 <laughs> 일단 산, 저기 숲조망이 나오니까.
네. 그렇죠.
네.
네. 공기 좋아요.
네.
네, 좋습니다. 아, 이 층도 이렇게 원목으로 바닥을 쫙 깔아주셨어요.
네. 네.
와, 여기 무슨 호텔 입구 같아요.
네. 갤러리 같은 느낌.
어, 호텔.
저쪽에 갤러리 딱 걸어놓으면.
오, 좋습니다.
그쵸. 여기가, 여기부터 말고 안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부터. 어, 마스터룸.
네.
어, 마스터룸에 어, 이렇게 보면 tambour board가 이렇게 있어요.
네. 네. 한쪽은 템바보드로 시공을 해주셨고, 아주 깔끔하게, 네.
어, tambour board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간접 조명, 매립등 다 되어 있고요.
네.
시스템, 에어컨, 시스템 창호, 픽스 창 다 되어 있어요.
네.
그죠? 여기다 나중에 뭐 침대를 더 큰 걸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죠?
그쵸. 네.
어, 여기, 여기 이렇게 한번, 여기는 어느 정도 되는지 삼 점, 삼 점 칠 미터, 삼 점 칠 미터, 여기 보시면 사 점 육 미터.
네. 네, 삼 점 칠, 사 점 육. 어, 되게 큰 방이죠?
예. 어, 큰 방이에요. 어, 이거 되게 신기해요.
네.
이, 삼, 일은 어디 있을까요?
원은, 원은 어디 있을까요? 저쪽에 있죠?
아, 일은 저쪽에 있습니까?
<laughs> 네.
아, 일, 이, 삼.
원, 투, 쓰리예요.
어, 괜찮아요. 일, 이, 삼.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laughs> 그렇죠.
그 노래 기억 안 나세요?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어, 여기는 아치형으로 이렇게 이쁘게 해주셨어요.
큰 아치, 큰 아치로.
네, 큰 아치예요. 되게 이뻐요.
네.
그죠?
양아치 아니고 큰 아치.
<laughs> 맞습니다. 양아치 아니고.
<laughs> 큰 아치.
네.
자, 여기도 이렇게 장을 짜주셨어요.
여기는 깔끔하게 붙박이장을 상당히 많이 해주셨어요.
네, 붙박이장을, 어, 붙박이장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붙박이장이 여기 네 칸, 이쪽에도 네, 네 칸, 그러니까 네 칸.
네. 네. 네, 여기도 이렇게 네 칸.
네, 열어보시고, 네.
네. 그리고 여기도 스템창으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환기를 할 수 있도록.
맞습니다.
<gasps> 여기 몇 개야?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칸이에요.
<laughs> 아홉 칸. 네.
아홉 칸, 열 칸, 열하나, 열두, 열세 칸이 있습니다.
네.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열세 칸, <laughs> 열네 칸, 열다섯, 열여섯 칸, 스타일러까지.
네, 또 있어요. 스타일러까지. 네.
야, 이거 다 옵션인 거죠?
네, 기본 들어가는 겁니다.
아, 기본 다 들어갑니다.
근데 진짜 넓은 드레스룸이죠?
와, 진짜, 진짜 넓어요.
네. 네.
여기 진짜 이런 큰 방도, 와, 이, 이, 있었어요.
네. 네, 방도 크고 드레스룸도 크고.
와, 네. 야, 있었습니다.
네.
여기는 어, 파우더룸.
화장실까지. 네.
어, 파우더룸에도 이렇게 상부장 해주셨고요.
네.
여기 조명, 거울, 네, 콘센트까지
콘센트까지. 돌리는 콘센트. 네. 돌리면 돼요.
돌리나요? 오, 이렇게 있어요.
네.
와우. 와우.
괜찮죠?
네, 괜찮습니다.
네.
여기도 서랍 이렇게 해주셨고요.
네.
여기는 화장실인데요.
네.
욕실인데, 와, 여기 따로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네요.
네. 네. 변기 공간 따로.
변기, 어, 변기.
아메리카 일체형 비데.
그렇죠. 여기는 근데 문은 없어요.
아, 문 안 달았어요. 여기 문이 있으니까.
문, 유리문.
여기 문이 있으니까.
남편이 이렇게 손 씻다가 이렇게 볼 수도 있나요?
네.
안 되나요?
아니, 뭐, 같이, 같이 쓸 수도 있지만, 따로따로 쓰잖아요.
<laughs> 네.
네.
여기 조명 거울 이렇게 달려 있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세면대, 오, 여기 수전도 되게 벽배관으로 이쁘게 해주셨어요.
벽배관. 깔끔하죠?
네, 무늬목으로 밑에 이렇게 해주셨고요.
네. 다 수납 공간.
네, 수납 공간이에요.
네.
다 수납 공간. 어, 진짜 괜찮아요. 타일도 이거 어떻게 이렇게 시공을 하셨죠?
고급스럽죠, 타일? 네.
네. 와, 원반인가요?
<laughs>
원반? 와, 벽배관을 해주시고요.
원, 네.
예, 와, 이게 원반이네, 원반. 와.
원반에 송곳.
야, 그렇죠, 그렇죠.
<laughs> 찔리면 죽어.
<laughs> 여기도 욕조가 엄청 커요.
네.
와, 수전도 이렇게 있고 여기 앉아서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 큰 욕조가 있죠. 네. 네. 앉아서 이제 형님 좋아하시는 유칼립투스 나무 등 탁 치면서 와인 한잔 하면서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와이프랑 얘기도 할 수 있게끔, 그렇죠. 와인 한잔 하면서 이렇게, 아, 기가 막힙니다.
때도 밀어주고.
네.
네.
<laughs> 좋아요.
네.
네.
우리 형님이 사랑꾼이잖아요. 사랑꾼.
네.
<laughs> 사랑.
<laughs> 어, 여기 위에도 있네요.
네, 위에 네, 맞습니다.
복합 스마트 환풍기. 와, 추우시면 이거 트시면 여기 따뜻해져요, 금방.
어, 반신욕 할 때 겨울에.
예, 반신욕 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
맞습니다.
자, 나가볼게요.
네. 전체적으로 집 지금까지 봤을 때 어떤가?
네. 어우, 여기 굉장히 색깔도 색깔이지만, 어, 되게 색깔을 되게 이쁜 걸로 해주셨고요.
네. 그렇죠.
방마다, 복도마다 엄청 커요.
네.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이 있죠?
어, 원, 투, 쓰리?
네. 네, 원, 투, 쓰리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어, 구조나 이런 게 잘 나왔습니다.
네. 어, 잘 나왔어요.
네.
잘 나왔어요.
네.
구도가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인기 많은 현장이에요, 여기.
네, 아, 그래요?
저희 홈물예, 어, 손님들은 여기를 되게 좋아하세요.
응. 아, 그래요?
네네네.
어, 몰랐네.
네. 우리 한정희 팀장님이 그래도 여기 손님 많이 모시고 있는 상황이에요.
야. 음, 진짜요?
네네네.
어, 여기도 도장 마감. 어, 여기는 벽지가 다 도장이에요.
네.
아유, 복도는 다 도배, 아, 도장이고 방만 도배.
여기도 그렇죠. 그렇죠. 아, 방문도배 여기도 포세린 타일 다 해주셨고요.
네. 네.
양변기, 세면기, 수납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여기도 작은 선반 이렇게 심어놓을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네. 네. 네.
여기도 샤워 부스 해주고, 여기도 해바라기 수전, 세면기기, 환기창, 매립등 되어 있습니다.
네. 네. 화장실은 거의 같죠?
네네네.
여기 거의 같죠?
밑에랑 똑같네요. 그죠?
네.
네. 여기도 이렇게 붙박이장을 해주셨어요.
네. 수납 공간이에요.
<gasps> 수납 공간은 와, 엄청 많아요.
네. 진짜 많죠? 여섯 칸.
야, 이 수납 공간이 모자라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상한 거예요.
여섯 칸이에요. 네. 여기 진짜 수납 진짜 많죠?
네, 수납은 진짜 많습니다.
거기. 네.
오, 여기도 세탁실.
네. 네.
어, 여기는요, 포켓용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네. 네.
여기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벽면도 다 도장 마감해 주셨고요. 여기도 이렇게 주방을 만들어 주셨어요.
음. 네. 수납 공간.
그죠? 어, 여기 이렇게 씻고 싱크볼 여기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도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되어 있어서요.
네. 네.
어, 수납 맛집인가요?
진짜 많죠.
헉, 수납이 너무 많아요.
<laughs> 수납 맛집이에요.
와, 이거 네, 여기 환기창도 달려 있고요.
네.
여기도 타일 시공을 이렇게 해주셨어요. 길게.
맞습니다. 물 튀지 말라고.
와, 근데 진짜 진짜 많아요. 수납.
<laughs>
야, 이렇게 수납 많은 집을 제가 못 봤거든요.
네.
와, 수납 진짜 많이 됩니다.
네. 위에 또 있어요.
헉, 그래요?
<laughs> 네.
어, 여기는 이제 작은 방인데요.
일 층 방과 똑같아요.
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여기도 큰 창호가 달렸어요.
네.
통큰 창.
네. 맞습니다.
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자녀방으로 쓰기에 충분하겠죠?
네. 네.
이렇게 어, 지금 침대, 책상 이쪽으로 이쪽으로 붙박이장 조그만 거 두셔도 되고, 네.
네. 네. 그렇죠.
아니면 밖에 있으니까.
그렇죠. 네. 여기도 원, 투, 쓰리.
여기도 one, two, three예요. One 어디 있을까요? One.
원은 아, 그 아침 대비 되시겠어요?
이쪽 저 침대 밑에 있죠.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쓰리. 원, 투, 쓰리.
<laughs>
<laughs> 온도 개별 조절기도 달렸어요.
네. 아, 여기 좀 특이한 거 하나 있는데요.
어.
뭐 딴 데도 요새 있지만 이렇게 자석으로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이게 위에 문 고정이 딱 됩니다.
네네. 아, 여기 밑에?
딱 붙어요.
아, 그렇네요.
바람 불어도, 네, 문이 꽝 안 닫히게끔.
어, 바람 불어도 열리지가 않아요.
네. 이런 것도 되게 신경 써주시네.
야, 요즘 아, 저 문고리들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맞아요.
그죠? 와, 여기 참.
문도 저희 아파트 문 진짜 허접하거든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네. 너무 좋아.
<laughs> 맞습니다. 맞아요.
그치?
맞아요.
아파트도 제발 이런 것 좀 신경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그러니까요. 왜 이렇게 신경을 못 쓰시죠?
기물에다가 너무 해먹는 것 같아, 아파트는.
아, 맞아요.
다 뽑아먹어.
그러니까. 근데 여기는 진짜 이쁘게, 다 이쁘게 달렸어요.
네. 네. 맞아요.
자, 한번 가보실게요.
네. 이 층 다 봤고요.
자, 이 층 다 봤, 봤네요.
네.
자, 삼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도 철제 난간으로 해주셨고요.
네.
여기 센서 등, 그 다음에 이렇게 픽스 창호.
네.
아, 네, 귀여워요.
센서등도 귀엽죠?
너무 귀엽게 생겼어.
<laughs> 그냥, 그냥, 어.
어, 그림도 이렇게 이쁘게 해주셨고요.
네.
도장 마감, 여기도 등 이렇게 달아주셨어요.
네, 등도 지구본 모양.
네, 지구본.
<laughs> 네.
우리 이사님은 어디 계실까요?
네. 여기 있지롱.
<laughs> 여기.
<laughs> 네.
<laughs> 자, 오, 여기는, 오, 여기, 예, 층고가 높네요?
층고 높죠? 네. 층고 잘 나왔죠? 머리 안 닿겠다?
와, 예, 머리 안 닿게 딱 잘 되겠어요. 여기 환기창도 쭉 있고요.
네.
여기 나중에 수납장을 이렇게 짜셔도 되고. 아, 근데 밑에 수납장이 너무나 많아요.
그렇죠. 맞아요. 창고도 있고.
아, 예, 창고도 있고.
네. 네.
여기도 보시면 화장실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네. 여기도 샤워 공간이 있네.
어, 세면기, 변기, 뭐, 수납장.
네.
어, 여기도 또, 네, 여기도 무광으로 이렇게 세면기, 그리고 여기 환기창.
화장실 총 다 층마다 다 있죠? 네. 블랙톤. 네.
어, 여기도 화장실 커요.
어, 다락방, 그러니까 삼 층 화장실은 넓게 잘 나왔죠?
어. <gasps> 예, 그렇네요.
네, 맞습니다.
넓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도.
네.
아, 여기 손님이 오시면 여기서,
보조 주방 하나 만들면 좋겠죠?
어, 그러니까요.
네.
아, 좋습니다.
그래서 타입 테라스 파티할 수 있고.
와, 여기는 우리들의 낭만이 있는, 아, 삼 층의 팬트리 공간입니다.
그렇지. 아, 역시 형님은 삼 층을 좋아해요.
<laughs> 네, 삼 층이죠.
<laughs> 어.
저희는 삼 층을 좋아합니다. 어, 여기 박공지붕인데 너무 귀엽게 돼 있어요.
여기도 그 천장, 하늘 천장 만들어서 너무 좋았겠죠.
이렇게. 네. 네, 여기, 여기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일부러 살리신 것 같아요.
네, 살렸어요.
이렇게 밋밋하게 해도 되는데 이렇게 살리셨어요.
네, 살렸어. 네.
어, 양쪽에 환기창이 있어서 환기도 너무 잘 되고요.
네. 네.
저기 시스템 에어컨도 달려 있습니다.
네. 시스템 에어컨까지.
여기도 환기창이 있고요.
네.
어, 여기가 이렇게 환기창이 많다 보니까요.
네.
이 층, 일 층, 지층에서 느끼는 게 똑같아요. 여기도.
그쵸?
예, 공기의 어떤 흐름이나 공기의 냄새나 이런 것들이 다 똑같습니다.
네. 네.
환기창이 많아서.
그래서 좀 삼 층이라고 사실은 좀 이렇게 좀 뭐 난방도 다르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여기는 보일러까지 다 들어옵니다.
보일러까지 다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원목마루 깔았어요.
보일러까지. 예. 어, 이사님은 여기서 뭐 하고 싶으세요?
저는 여기서 저만의 공간이죠. 완전 여기 못 올라와 아무도 이제.
그쵸? <laughs> 맞습니다.
내가 올라오면 못 올라와.
네.
터치 금지.
그러게요, 그러게요.
<laughs> 노 터치.
예, 맞습니다. 어, 여기 너무 이뻐요.
네.
그죠?
네.
자, 여기 보시면 테라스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테라스가 나와 있는데 한번 나가 볼게요.
테라스는 어, 넓어요.
<gasps> 테라스도 굉장히 넓어요.
테라스도 넓게 잘 나왔습니다. 네. 네.
와,
이쪽으로 전망이 쭉 나옵니다.
전방 보이시나요?
신현이 많이 안 올라와서 여기는.
와, 그렇죠. 많이 안 올랐어요.
근데 안 올라왔는데도 이렇게 전망이 쭉.
와, 옆에 다 산이에요.
네.
그죠?
네, 전망이 잘 나오는 현장입니다.
<gasps> 이야, 저쪽 집도 다 분양 중인 거죠?
여기도 지금 이제 지은 거예요.
아, 이제 지으신 거예요?
예, 이제 골조 올라가고 있고 짓고 있고, 저 뒤로도 더 짓고 있고.
그죠? 음, 네. 여기도 <gasps> 징크 봐요.
징크. 이야, 두, 두께 보십시오.
오, 진짜 두께도 두껍고, 여기, 음, 수도 전기 다 있고요.
음. 네, 수, 수도하고 전기도. 네.
여기는 나중에 썬룸?
네.
음, 썬룸 시공하셔서요.
어닝 썬룸 다 하셔도 되죠.
네, 파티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네.
그죠?
네.
와, 어, 좋아요.
어떤가요? 이 집은 평가했을 때.
여기는 우선은, 네, 우선은 많이 올라오지 않았는데도 좋은 풍경이 있고요.
신현 사리의 장점이 있잖아요. 네. 네. 네.
집이 너무 커요. 그리고 수납도 어, 커죠.
너무 커요? 커야 좋죠.
그 커요.
수납도 많고. 네.
수납도 너무너무 잘 돼 있고요.
네. 구조도 잘 나와요.
네, 구조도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하는데 와, 정말 편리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여기는. 그죠? 아, 이런 또 이렇게 멀리 올라오지도 않았는데 이런 또 자연의 풍경을 볼 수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네. 너무 좋죠.
눈이 되게 즐겁네요.
네. 이 불곡산이 좋은 게 있는데 형님 좋아하시는 자전거 있죠?
그죠? 네, 네. 아, 예.
엠티비 자전거 길이 있어요.
어, 그래요?
자, 산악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길이 이게 왜냐면 능선이 되게 낮아요.
어, 산악자전거.
그래서 산악 자전거를 즐기는 사람들이 이 불곡산을 많이 즐깁니다.
아, 네. 네.
우리 한번 산악 자전거 한번 탈까요?
아, 그렇죠. 네, 한번 타시죠. <laughs> 네.
<laughs> 네.
어, 오늘 여기까지 리뷰를 드렸는데요.
네.
어떠신가요? 어, 잘 보셨나요?
아, 네.
아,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예, 예. 여기까지 신승현 팀장 인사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아우, 팀장님 오늘 힘이 넘치는데요?
<laughs> 아, 그래요? 제가 점, 점심 때 염소탕을 먹었어요.
장어를 먹었나? <laughs> 아이고, 맛있었겠다.
<laughs> 엄청 맛있었습니다.
저도 오늘 카메라가 가볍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